네, 안녕하세요. 파주 더쎈타이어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포터 자, 엘피지 신차 차량입니다. 자, 오늘 작업할 내용은 십오 인치, 십삼 인치 알루미늄 휠로 앞뒤 한 대분으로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장착 중인 십오 인치 전륜 스틸 휠과 순정 타이어를 장착하고 계시고, 후륜은 십삼 인치 스틸 휠을 장착하고 계십니다. 자, 탑이 올라가 있고요. 자, 고속 안정성도 좀 좋게 할 뿐더러 새 차다 보니까 이제 휠도 좀 변경을 하셔서 멋있고 이쁘게 세팅을 하시기 위해서 저희 더쎈타이어를 방문해 주셨고, 자, 고객님께서는 이제 휠을 고르실 때 깔끔하면서 관리가 좀 편하신 모델로 희망을 하셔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신형 머드락 RSM 제품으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자, RSM 신형 머드락 제품이고요. 앞에는 십오 인치, 뒤에는 십삼 인치 순정 그대로 타이어를 사이즈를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에 장착이 될 때는 이제 알루미늄 크롬 캡 너트까지 같이 교체를 할 예정이고요. 타이어도 그대로 이식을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이 차량의 머드락 RSM 제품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터투 엘피지 차량의 십오 인치, 십삼 인치 RSM 머드락을 장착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순정 휠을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겉에 커버도 탈거를 하고 알루미늄 휠로 교체를 해봤는데 훨씬 더 깔끔하고 심플하고 이쁘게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외관적으로도 확실히 이뻐 보이지만 이제 바깥으로 조금 더 순정에보다 튀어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제 탑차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휠이 바깥으로 좀 넓어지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열도 바깥으로 방출을 좀 더 빨리 시켜줄 수 있는 재질로 되어 있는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자, 훨씬 더 브레이크 유지에, 브레이크 수명에 도움이 많이 되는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장착은 모두 완료했고, 자, 십구 밀리미터 전용 너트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자, 시운전을 통해서 이상 여부를 확인한 뒤에 차량을 정상적으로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